안녕하세요. 매일 똑같은 던전을 영상을 찍는 게 무슨 의미인가 싶겠지만, 이게 제가 오늘 파티를 받을 때 일부러 평소에 같이 해보면서 로딩도 좀 빠르고, <clears throat> 물론 지금 제가 킹메이커로서 저 아서리우스라는 저 친구를 제가 지금 랭킹 1위로 내가 만든 건 아니지만 옆에서 좀 거들어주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저 친구 빼고 나머지 두 명을 다양한 클래스, 하필 또 모든 클래스가 한 명씩 다 들어가 있길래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봅니다. 지금 수도사도 있고 성기사도 있고 소서도 있고 바바리안도 있고 네 가지 클래스가 골고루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손발을 맞춘 파티다 보니까 굉장히 호흡이 좋을 거예요. 아마 간접적으로 클래스를 비교해 볼 수 있는 영상이 될 것 같아갖고 한번. 애들이 기본적으로 로딩이 어느 정도 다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좀 덜 답답하네요, 제가. 평소에 꼭 한두 명씩은 로딩이 늦어서 모아주면은 제가 마무리하고 계속 이런 식으로 손발이 여러 번 돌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맞춰지는 그런 그림이 나오고 있고요. 보스는 무조건 1페이지쯤에 바로 잡아집니다. 이 첫 번째 중간 보스는 phase 구분이 없어서 이 두 번째 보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phase가 없기 때문에 중간에 무적 구간이 안 나와서 이 맵이 인기가 있는 거예요. 금방금방 돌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맵이 유일한 단점은 중간에 등장하는 그 잡몬스터들이 노란색 몬스터가 안 나와요. 엘리트가 안 나오고 챔피언 몬스터만 나오기 때문에 그게 조금 단점입니다, 이 맵이.
근데 어차피 그 신비한 가루 수급은 우리가 던전을 보다 빨리 돌고 시간 맞춰갖고 계속 그 파밍을 하러 나갈 거기 때문에 무조건 빨리 도는 던전, 랭커들한테는 그게 가장 선호가 되는 맵이 되겠죠. 아이고, 여기 뭐야. 이쁘게 모아봐라. 모아봐라. 삐져나왔다. 여기 필살기 한번 써야 되겠네. 야, 현재 시각은 21분. 요거 돌고 두 바퀴 정도, 아, 세 바퀴 정도 더 돌고 이벤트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phase가 있는 보스들은 중간에 무적이 되기 때문에, 근데 어떤 던전이든 막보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phase 구분이 있습니다. 근데 중간 보스들도 phase가 있는 그런 던전은 조금 비호감이죠. 시간이 그만큼 더 소비가 되기 때문에. 저 3번 슬롯에 있는 바바리안 유저가 로딩이 굉장히 빨라요. 이렇게 처음 진입 장벽 할 때 제가 조금 더 빠를 때도 있고 저 친구가 더 빠를 때도 있는 거 보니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강령술사는 비록 이 버전에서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아, 불이다. 여러가지 현재 해볼 수 있는 직업군들은 다 볼 수가 있으니까요. 화려합니다. 화려하지만 그렇게 눈뽕이 심한 정도는 아니고, 지금 인벤토리 가득 차서 아마 제가 다 찼으면 다른 애들도 다 찼을 거예요.
이게 인게임에서 보이스 채팅이 지원하지만 저처럼 정식 서버가 나오면은 다들 한국어로 이야기를 할 테니까 상관이 없는데, 지금은 <laughs> 제가 저 외국인들하고 회화하기에는 이거 딸리니까 채팅을 하기에는 너무 delay가 걸리다 보니까 말 없이 그냥 알아서 합니다. 잘. 한 명이 자기는 가득 차지 않았어도 한 명이 이렇게 수리하러 가는 것 같으면은, 아이템 팔러 가는 것 같으면은 눈치껏 다 따라옵니다. 바로. 나눠서 하게 되면은 이거 한 바퀴 돌고 또 누군가 한 명 빠져나오고 이러면은, 아, 한 명이 가네.
Y E H A 보내기.
이러면 차질이 생기는데 25분. 아, 오늘은 제가 레벨업에 살짝 불붙어서 오늘은 60렙까지는 찍고 60렙까지 금방 찍거든요. 오늘 55렙부터 시작했는데 그래서 조금 고르겠습니다. 자르치도 골라보고 지금 현재 랭킹 1위가 서로 동률인 것 같아요. 똑같이 72렙인데 자르치 우리 길마가 퍼센트에서 조금 더 앞서 있을 거예요. 근데 오늘 아마 추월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우리 파티에 있기 때문이죠. 우리 파티가 더, 73렙이 있네? 73렙이 있고, 73렙이 지금 2명이네요. 야, 불 붙었네, 불 붙었어, 얘들.
Finally, a worthwhile ally.
27분인데 한 바퀴 빨리 돌고 마차로 가야 되는데.
A H 완료. Leoric's throne lies somewhere in this haunted. It's time to return his wretched soul to its rest.
자, 이제는 인원이 바뀌었기 때문에 성기사가 2마리라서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해야 되겠네요. 다양한, 지금 보셨죠? 성기사가 말 타고 <laughs> 한 명 뒤에 태워서 이렇게 오는 거. 예, 아무튼 성기사도 저런 트리 타신 분들은 굉장히 이동 능력이 소서리스보다 더 빠릅니다. 로딩도 빠르네, 이 사람. 러너구만, 나처럼. 잘 뽑았는데. 나 말 태워줘.
요거까지 잡는 것까지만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10분 넘어갈 것 같은데 영상. 이번 썸네일은 모든 직업군, 모든 클래스가 한자리에 모였다, 요런 썸네일 하나 붙이면 되겠네요.